여러분, 위대한 영웅이라고 해서 꼭 힘으로만 이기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요, 아주 교활한 장난이나 재치가 훨씬 더 강력한 무기가 될 때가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그 점을 아주 잘 보여주는 손오공의 가장 기발한 모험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의 핵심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까요? 아니, 스님들을 마구 죽이는 살인마 같은 왕을 머리카락 하나로 착하게 만든다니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요? 하지만 이게 바로 손오공의 방식입니다. 문제의 핵심을 꿰뚫고 누구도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해결해버리는 거죠.
자, 첫 번째 이야기, 왕의 최악의 헤어스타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장법사 일행이 도착한 곳은 멸법국이라는 곳인데요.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한자 그대로 불법을 멸망시키는 나라라는 뜻이에요. 그야말로 살벌한 기운이 감도는 곳이었죠.
상황은 정말 심각했습니다. 이 멸법국의 왕이 불교에 어찌나 큰 원한을 품었는지 스님 만 명을 죽이겠다고 맹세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미 보시는 것처럼 구천구백구십육 명을 죽였습니다. 이제 딱 네 명만 더 채우면 되는데 하필이면 그 자리에 우리 주인공들이 딱 걸린 겁니다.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죠.
이 왕의 의지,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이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그의 맹세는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나라 전체의 법으로 굳어진 아주 끔찍한 서약이었습니다. 삼장법사 일행에게는 정말 피할 수 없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런데 손오공은 여기서 칼을 빼들지 않아요. 힘으로 왕을 제압하는 대신 자신만의 아주 특별한 마법, 바로 장난을 쓰기로 합니다. 이게 바로 손오공의 진짜 무서운 점이죠.
손오공의 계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보세요. 첫째, 궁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깊은 잠에 빠뜨립니다. 둘째, 자기 머리카락을 싹 뽑아서 수천 개의 자동 면도칼로 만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왕이랑 왕비는 물론이고 모든 신하들의 머리를 아주 그냥 싹 다 밀어버리는 겁니다. 폭력은 단 한 방울도 쓰지 않았죠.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다음 날 아침, 평생 스님이라면 치를 떨던 왕과 신하들이 거울을 딱 봤는데 자기들이 그토록 경멸하던 스님의 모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궁궐은 뭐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겠죠.
결국 이 왕은요, 하룻밤 사이에 겪은 이 엄청난 굴욕을 통해서 자기 잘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 이름까지 멸법국에서 불법을 공경한다는 뜻의 흥법국으로 바꿔버리죠. 손오공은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오직 재치와 장난만으로 나라 하나를 통째로 구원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가장 기묘한 절도 사건입니다. 이번 무대는 옥화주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제자들의 목숨과도 같은 전설적인 무기들이 도난당하는 사건이 터집니다.
범인은 근처에 사는 황사자 요괴였어요.
아니, 근데 이 무기들이 도난당한 이유가 좀 황당해요. 바로 무기들 자체 때문이었거든요. 한밤중에 여의봉이랑 쇠스랑, 보물 지팡이가 스스로 막 신비한 빛을 뿜어냈는데 이 빛이 그만 요괴의 눈에 띄고 만 겁니다. 어, 저거 뭐야, 보물이다 하고 훔쳐간 거죠.
무기를 되찾으려고 손오공이랑 저팔계가 변신술을 씁니다. 요괴 부하인 조찬고개와 고개조찬으로 변신해서 소굴에 잠입하는 거죠. 이름부터가 벌써 웃기지 않나요? 교활하고 괴상하다, 괴상하고 교활하다. 딱 봐도 코미디 작전의 시작을 알리는 이름들이죠.
자, 여기서 정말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요괴 소굴에 잠입한 두 사람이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요괴가 훔친 무기들로 큰 잔치를 열었는데 그 잔치의 주인공이 천하제일의 무기인 여의봉이 아니었던 거예요. 바로 저팔계의 쇠스랑이 메인 이벤트였습니다. 사오정 무기는 뭐 관심도 없었고요.
네, 맞아요. 잔치의 공식 명칭이 바로 정파회. 우리말로 하면 쇠스랑 잔치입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황당할 수가 있을까요? 이 요괴는 손오공의 그 대단한 여의봉보다 저팔계의 농기구에 훨씬 더 큰 감명을 받은 거죠. 이 소식을 들은 저팔계 심정이 어땠을까요? 한편으로는 자기 무기가 주인공이라니까 어깨가 으쓱한데 다른 한편으로는 감히 내 쇠스랑을 훔쳐서 파티를 열어? 하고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거죠. 이 분노와 자부심이 뒤섞인 감정이 바로 요괴의 파티를 엉망진창으로 만들 아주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정말 유쾌하죠. 그런데 이 이야기들이 그냥 웃기기만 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웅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거든요. 바로 장난꾸러기로서의 영웅이라는 서유기의 핵심을 보여주는 거죠. 영웅은 단순히 힘만 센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진짜 힘이라는 게 꼭 주먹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손오공은 힘보다 지혜를, 전투보다 재치를 선택했죠. 그의 장난은 단순히 웃긴 걸 넘어서 맹목적인 권위의 허점을 찌르고 상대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심리전이었던 겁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었던 셈이죠.
자, 이렇게 유쾌한 소동 끝에 손오공 일행은 황사자 요괴를 물리치고 무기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깔끔하게 끝나면 서유기가 아니죠. 이 요괴에게는요, 머리가 아홉 개나 달린 어마어마한 할아버지가 있었거든요. 과연 손오공은 이 엄청난 복수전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분석에서 계속됩니다.